밀양 한식 순위, 리뷰점수, 방송점수, 즐겨찾기 점수를 종합한 밀양 한식 순위입니다. 20위, 대설면옥, 1590점, 대표 메뉴, 육전물냉면, 갈비탕. 19위, 제일식당, 1620점, 대표 메뉴, 돼지국밥, 돼지국수. 18위, 예림돼지국밥, 1729점, 대표 메뉴, 돼지국밥, 소국밥. 17위, 산촌농원, 1780점, 대표 메뉴, 오도리, 오리뿔고기. 16위, 하남고깃집 밀양시청 본점, 1939점, 대표 메뉴, 한우 특수부위, 숙성 삼겹살. 15위, 소문난 수산국수집, 2039점, 대표 메뉴, 물국수, 비빔국수. 14위, 고가식당, 2272점, 대표 메뉴, 다슬기 세트, 고등어구이. 13위, 달구돼지국밥, 2344점, 대표 메뉴, 돼지국밥, 내장국밥. 12위, 할매홍릉불고기, 2828점, 대표 메뉴, 돼지파불고기, 소등신파불고기. 11위, 동부식육식당, 2992점, 대표 메뉴, 돼지국밥, 돼지따로국밥. 10위, 솔밭만두, 3086점, 대표 메뉴, 왕새우만두, 갈비만두. 9위, 인골산장, 3269점, 대표 메뉴, 오리철판구이, 닭철판구이. 8위, 여울목, 3354점, 대표 메뉴, 건강한 영양소밥정식, 솥뚜껑 닭도리탕. 7위, 설봉돼지국밥, 3558점, 대표 메뉴, 돼지국밥, 내장국밥. 6위, 부산집, 3582점, 대표 메뉴, 잔치국수, 해물파전. 5위, 소전껄, 3770점, 대표 메뉴, 한우국밥, 한우석쇠불고기. 4위, 향촌갈비, 4576점, 대표 메뉴, 소갈비 양념, 갈비살. 3위, 행랑채, 5719점, 대표 메뉴, 비빔밥, 수제비. 2위, 산삼장어구이, 5978점, 대표 메뉴, 산삼장어구이, 산삼장어 엑기스.
1위 단골집 6120점. 대표 메뉴 순댓국밥, 돼지국밥. 맛집 탑10위 다른 랭킹이 궁금하면 구독하세요.